우와, 낙지가
꿈틀꿈틀한다. 꼬맹아 날 살가라 한다.
맛있게 먹어줄게. 그래. 맛있게 먹어줄게.
야, 낙지가 완전 싱싱하고 큰데.
죽었다.
이 해산물이 다 살아있는 거예요.
예.
이 낙지는 요즘에는 국산이에요. 중국산이 안 들어와서 사이즈가 좀 작아요.
어? 죽었다.
좋지.
음.
먹어, 이제.
근데 왜 눈까지 잘라주는 거예요?
어, 애기 맛있게 먹으라고. 이거 눈 아니야. 이빨이야. 눈은 이거 눈이야. 이거.
어.
봤어? 봤어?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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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.
응.
야, 맛있겠다.
이제 낙지하고 야채 먼저 드시면 돼요.
네.
네.
아.
낙지 먹어.
먹어.
낙지 먹자.
버섯이랑 같이.
아직 안 익은 것 같은데?
아니야, 이 정도 익어야 맛있어.
그래?
이게 질겨져.
아. 음.